흑카. 자, 흑반의 형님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형들께 소개할 내용은 청대장님께서 주신 바이킹 코인이라는 겁니다. 자, Crypto Viking이라는 건데, 어, 제가 살펴보니까 형들 요즘 우리가 앞으로 뭐 게임과 관련된 거, 혹은 엔에프티, 메타버스 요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대세로 넘어갈 것 같은 분위기인데, 어, 지금 형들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게임과 관련된 코인.
게임코인이가.
그래서 형들 이런 코인들은 실질적인 어, 활용을 할 수 있는 코인이라서 저는 가치가 있다 생각하고 있고, 뭐 물론 이런 게임들이 이제 더 소문이 나서 더 핫해지게 되면 코인의 가격은 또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. 게임과 관련된 코인들은 형들 어, 나중에 형들이 심심할 때 게임 플레이 해가면서 코인이 어떻게 쓰이는지 형들이 또 스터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신청 링크는 흑반 댓글 또는 설명란에 달아두도록 하겠고요. 어, 자료 또 열심히 찾아보고 공부하시는 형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어, 바쁜 와중에 형들이 어, 바이낸스 airdrop을 어, 언제라도 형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흑반 유튜브가 어, 흑우들의 반란 홈페이지에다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홈페이지 링크 역시 댓글에 달아둘 겁니다.